네, 오늘은 2018년 마지막 주일입니다. 이맘때가 되면 항상 하는 말이 있죠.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흘러갔나? 한 해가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갔다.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네, 올해도 시간이 참으로 빨리 지나갔고 다사다난했던 해였던 것 같습니다. 근데 생각해 보면요, 인간이 범죄하여서 타락한 이후 언제 다사다난하지 않았던 적이 있었습니까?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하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그때를 우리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이후 인간이 이 지구상에서 전쟁 없이 평화롭게 살아갔던 적은 한 해도 없었을 것입니다. 작게는 우리 가정, 사회 안에서, 그리고 크게는 국가 간의 갈등과 반목, 전쟁이 그치지 않았습니다. 다사다난했던 올해도 그렇게 저물어 갑니다. 그리고 내일 모레로 다가온 새해 희망이 넘치기를 소망하겠지만 현실은 내년 역시 다사다난할 것입니다. 해 아래 새 것이 없기에 천지개벽이라도 되지 않는 이상 내년이라고 해서 올해와 다를 것은 없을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맞닥뜨려야 하는 현실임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희망과 기대를 품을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힘들고 지치고 고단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함께 하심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보호하시기에 소망 가운데서 한 해를 마무리하고 한 해를 맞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함께 나누고자 하는 본문 말씀 에베소서 4장 15절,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짧은 구절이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분명하게 제시하는 말씀입니다. 먼저 주목할 부분은 오직 사랑 안에서라는 단어인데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는 근본적인 동기는 하나님의 사랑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따를 수 있는 근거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지도 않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른다고 한다면 얼마나 웃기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이 사랑을 알고 경험하기 때문에 때론 실수도 하고 죄를 범하기도 하지만 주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을 놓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사랑 안에서라는 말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뿐만 아니라 주님을 향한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향한 우리의 사랑이 있어야 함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였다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사랑의 속성입니다. 요한일서 4장 19절에서 사도 요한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네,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는 원동력은 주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부모의 사랑을 많이 받고 자란 아이들이 그렇지 못한 아이들보다 훗날 어른이 되어서 남을 사랑하기가 훨씬 자연스럽고 수월하다고 말하죠. 부모의 사랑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자라게 되면 남을 사랑하는 것이 쉽진 않습니다. 사랑을 받아본 사람이 사랑을 할 수 있습니다. 사랑을 받아본 적이 없는 사람, 사랑은 주는 것이 참 어렵습니다. 이처럼 사랑은 피동적인 면이 능동적인 면보다 앞섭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사랑의 능동적인 면이 피동적인 면에 비해 덜 중요하다는 것은 아닌 것이죠. 사랑을 받았으면 또한 사랑해야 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이에 대해서 요한일서 4장 11절에서 사도 요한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는도다. 요한일서 3장 14절에서는 보다 더 강한 어조로 말합니다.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자는 사망에 여전히 머물러 있는 자라고 사도 요한이 말하고 있어요. 얼마나 무서운 말씀입니까?
사랑을 받았으면 사랑을 베푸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기억하면서 올 한 해 얼마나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했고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했는지 되돌아보았으면 합니다. 두 번째로 주목할 점은 참된 것을 하여인데, 참된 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삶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겠죠. 그런데 사도 바울이 이런 삶을 교회에서만 하라고 말하였습니까? 범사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범사란 모든 일을 가리키죠. 삶의 현장 모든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삶의 현장, 세 곳만 든다고 한다면 가정과 교회 그리고 일터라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시간을 가장 많이 보내는 이 세 군데에서 얼마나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고 있는지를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에베소서 5장 33절을 보세요. 오늘 에베소서 말씀을 좀 많이 볼 텐데 에베소서 5장 33절을 보시면 그러나 너희도 각각 자기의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도 자기 남편을 존경하라. 가정에서 남편은 아내 사랑하기를 자신같이 하고 아내는 자기 남편을 존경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남편 되시는 분들, 아내 사랑하기를 여러분같이 하셨습니까? 아내 되시는 분들, 남편 무시하지 않고 존경하셨습니까? 부모와 자녀 간에는 어떨까요? 6장 1절과 4절에 그 답이 있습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자녀를 키우다 보면 화가 날 때가 참으로 많죠. 특히 사춘기에 있는 자녀들을 대할 땐 열불이 머리끝까지 차오르는 경우가 흔합니다. 그러다 보면 해서는 안 될 말과 행동을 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자녀의 마음을 상하게 하고 때로는 평생 씻기 힘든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합니다. 자녀들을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고. 자녀들은 부모에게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부모님들이 말씀하시는 것을 잔소리로 여기며 짜증내지는 않는지, 부모의 말에 토 안 달고 이의 제기하지 않고 얼마나 순종하고 있는가? 자녀는 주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하기를 바랍니다. 부모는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이것이 가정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야 하는 모습인 거죠. 다음으로 교회에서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리고 얼마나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왔는지 점검해 보았으면 합니다. 먼저 에베소서 4장 2절을 보세요. 4장 2절을 보시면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겸손, 온유, 오래 참음, 서로를 용납함이라는 단어들 마음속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4장 3절도 보세요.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고 사도 바울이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4장 12절도 봅니다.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이 구절 앞에 은사에 관련된 말씀들이 계속 나오는데 각자 주신 은사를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세우는 데 사용하라는 권면인 겁니다. 교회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한 성령 안에서 한 믿음으로 신앙의 고백을 드리는 공동체입니다. 따라서 겸손과 온유로 서로를 대하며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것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무언가를 쌓는 것은 어려워요. 하지만 허무는 것은 매우 쉽습니다. 하나됨을 지키는 것, 하나됨을 쌓아가는 것도 많은 노력을 들여야 하지만 하나됨을 무너뜨리는 것은 너무나도 쉽습니다. 사소한 것에서 서로의 마음이 멀어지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말 한마디 잘못하고 행동 하나 생각 없이 하는 바람에 교회의 하나됨이 무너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는 얼마나 하나됨을 지키기 위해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있는지를 점검했으면 합니다. 또한 은사를 주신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 가지고 자랑하라고 주신 것입니까? 아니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라고 주신 것입니다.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기 위해서 은사들을 주신 거예요. 어떤 은사를 주셨다면 그 은사를 통해서 교회에서 봉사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네, 우리에게 주신 은사들, 교회를 섬기고 세우는데 얼마나 활용했는지도 되돌아보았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직장과 일터에서 하나님의 백성의 삶을 얼마나 잘 감당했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학생들에게는 학교가 일터죠. 따라서 직장과 일터에서 행해야 할 원리들을 선생님과의 관계, 학우들과의 관계와 같은 학교 생활에 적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월급을 받는 피고용인들, 학교에선 학생들이겠죠. 이들에게 적용되는 말씀은 에베소서 5장 6장 5절과 7절입니다. 에베소서 6장 5절과 7절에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권면합니다. 종들아, 두려워하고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육체의 상전에게 순종하기를 그리스도께 하듯 하라. 그리고 기쁜 마음으로 섬기기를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에게 하듯 하지 말라. 대부분의 사람들은 직장이나 일터를 자기 개발과 승진을 위해 남들과 경쟁해야 하는 장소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삶의 깊은 부분을 나눌 수 있는 관계로 발전하기가 무척 어렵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은 직장과 일터에서도 참된 것을 추구해야 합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성실한 마음과 기쁜 마음으로 상사와 동료들을 섬기는 겁니다. 일 많이 시키고 월급 적게 준다고 불평하는 마음이 아니라 성실한 마음과 기쁜 마음으로 그리스도께 하듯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고용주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에베소서 6장 9절에 그 답이 있습니다. 상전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위협을 그치라. 이는 그들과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일이 없는 줄 너희가 앎이라. 그러니까 앞에 부분은 피고용인들에게 주시는 말씀하고 동일합니다. 상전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해라. 무슨 뜻이에요? 그러니까 피고용인이 고용주에게 하는 것처럼 기쁜 마음으로 섬기라는 거죠. 그리고 두려워하며 떨며 성실한 마음으로 순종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그러니까 고용주들도 피고용인들에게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피고용인에게는 없는 고용주에게만 있는 권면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위협을 그치라고 말하고 있어요. 피고용인에게 대해서 위협을 그치라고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위협을 그치라. 무슨 뜻이겠습니까? 내 말 안 들으면 해고될 수 있다. 이런 말로 갑질하지 말라는 겁니다. 자기보다 힘없는 직원들을 힘으로 억누르며 부당한 대우를 하지 말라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곳은 일터입니다. 학생들에겐 학교이고요. 그렇다면 월급을 받는 위치에 있든 월급을 주는 위치에 있든 하루 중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일터에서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점검해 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제껏 삶 속에서 행해야 할 참된 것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 가정과 교회 그리고 일터를 중심으로 살펴보았는데요. 사도 바울은 이것을 그에게까지 자라가라는 말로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에게까지 자라가라. 무슨 말이겠어요? 예수님에게까지 자라가라는 말이겠죠. 네, 우리의 롤 모델은 예수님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항상 예수님을 기준으로 삼아야 합니다. 예수님에게까지 자라가는 것이 우리 신앙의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올해 우리의 신앙은 얼마나 자랐습니까? 얼마만큼 예수님에게까지 자라갔습니까? 2018년 올해를 마무리하면서 이 질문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하고 점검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의 신앙이 얼마나 자라갔는지, 얼마만큼 예수님에게까지 자라갔는지 묻는 이 질문에 성도 여러분들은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이 질문에 자신 있게 나는 그렇게 살았고 살고 있다라고 말하실 수 있는 분이 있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사실 저만 해도 이 질문 앞에 마음이 무겁습니다. 아내 사랑하기를 내 몸같이 사랑하라는 말씀이나 자녀들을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는 말씀, 자신 있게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라고 말하기 힘듭니다. 그리고 나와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을 판단하지 않고 주님의 사랑으로 용납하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혹시 저의 작은 말 실수 하나, 사소한 행동 하나가 교회의 하나됨을 해쳤을지 모른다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기 위해 주님 주신 은사들을 아낌없이 사용했는지 생각하면 부끄럽습니다. 저의 주된 직장은 교회인데 열심으로 기쁘게 교회와 성도들을 섬겼는지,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칩니다마는 그럴수록 발견하게 되는 것은 부족하고 연약한 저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정말 해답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소망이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성도 여러분, 아십니까? 이런 연약함과 부족함 속에 역설적이게도 해답이 있고 소망이 있다는 것을요. 요즘 구약 성경을 읽고 묵상하면서 예전에는 발견하지 못했던 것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요, 인간이라는 존재의 한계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극명하게 대비된다는 사실입니다. 구약을 읽다 보면 하나님 참 잔소리 많이 하신다, 그런 생각이 들 때가 많아요. 구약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를 잔소리로 들릴 정도로 반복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우상 숭배하지 말라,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키라고 수많은 선지자들을 통해 수도 없이 반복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 들어야 하잖아요. 듣는 척이라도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어떻게 했습니까? 듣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우상숭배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 어떻게 저 정도로 알아듣지 못할까 불쌍하다는 생각마저 듭니다. 이런 점에서 이스라엘 백성만 놓고 본다면 구약의 약속들은 실패한 약속이 됩니다. 약속의 당사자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약속을 제대로 지키지 못했으니까 하나님 역시 약속의 실패에서 자유롭지 못하게 되십니다. 하지만 과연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무진장 애를 쓰셨는데도 능력 부족으로 실패하신 것입니까? 성경을 이런 식으로 읽는다면 잘못 읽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패를 통해 우리가 깨달아야 할 교훈은 인간은 실패할 수밖에 없는 존재이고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우리 인간에겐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이외에는 대안이 없다는 것. 이것이 구약의 이스라엘 역사에서 배워야 할 교훈이고 또한 우리가 실패하는 자리에서 깨달아야 할 교훈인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에서 얼마나 많은 실패를 합니까? 그러나 그 실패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정죄하고 판단하고 징계하시지 않고 왜 그러시겠어요? 그것을 통해서 배우라는 거예요. 깨달으라는 거예요. 네 힘으로는 할 수 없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 나를 붙들러라. 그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사랑 안에서 참된 생활을 하여 범사에 주님의 끝까지 자라가는 그런 소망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간구와 소망은 1년 동안 노력한다고 해서 성취될 수 있는 그런 종류가 아니죠. 우리의 심장이 멎어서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성령의 도우심을 간구하고 우리 역시 신앙의 노력을 기울여야 하는 삶의 목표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올해 하나님의 백성답게 제대로 살았는지 가정과 교회 그리고 일터를 중심으로 잠깐 점검해 보았는데 우리의 신앙이 별다른 진전을 보이지 않았다 하더라도 낙심하고 포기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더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한 해를 정리하면서 내 힘으로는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믿음의 진보를 이룰 수 없다는 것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의 마음에 새긴다면 내년 2019년 역시 다사다난할 것이고 우리의 삶에 문제가 비켜가지는 않겠지만 주님 안에서 소망을 품을 수 있고 믿음의 발걸음을 힘차게 내디디며 조금이라도 예수님에게까지 자라가는 새해가 될 줄 믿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잠깐 묵상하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짧지만 아주 분명하게 우리에게 그 목표를 제시해 주고 있습니다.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라가는 것, 그것이 우리의 신앙의 목표입니다. 올 한 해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 것입니다. 그 신앙생활을 해오면서 우리의 가정 안에서 또 교회 안에서 직장 안에서 우리가 과연 얼마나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왔는지 에베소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점검해 보았습니다. 점검해 본 결과 어떤 점수가 나오겠습니까? 다들 만족스러운 점수가 나오지 않았을 거예요. 제 자신만 봐도 정말 만족스럽지 못한 점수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연약하기 때문에, 부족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거예요. 우리 힘으로 다 할 수 있으면 하나님의 뭐가 필요하겠어요? 우리 혼자서 할 수 있는 건데. 올 한 해 되돌아보면서 우리 스스로의 신앙의 이 여정들을 또한 점검해 보면서 하나님, 정말 이렇게 살지 못했습니다. 말씀대로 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또한 붙들고 내년을 소망합니다. 희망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를 이끌어 주십시오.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올 한 해 주님의 은혜로 우리를 지켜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올 한 해 참 다사다난했던 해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문제가 우리의 삶을 비켜가지